어, 어떤 일에 있어서 사람마다 이렇게 각가지의 반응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사진 한번 먼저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첫 번째 사진. 이게 뭐죠? 회. 회입니다. 네. 어, 적극적인 자세 좋아요. 저는 이렇게 회를 안 먹고자 노력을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회를 싫어합니다. 그렇죠. 네. 자, 봐봐요. 이 사진 하나만으로도 갖가지의 반응이 나오죠. 전도사님 회를 굉장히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회를 좋아하고, 제가 안 좋아한다라는 말을 통해서 어떤 한 친구의 눈이 엄청 커지는 걸 좀 보게 되는데, 그런 갖가지의 반응을 볼 수 있어요. 아마 그래서 속으로는 아마 왜 회를 싫어하지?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저에게 회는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멀리 한 거긴 하지만 아니에요. 그냥 낚시를 해서 먹었던 회를 <laughs> 먹었는데 어, 여기서 좀 더러운 얘기했지만 이렇게 채, 체에서 토를 했어요. 이제 회를 먹고 나서 체해가지고 토를 한 다음에 회를 안 좋아하게 돼가지고, 이처럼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안 먹는 거긴 하지만 때론 어떤 일에 있어서 가치를 잘 몰라서 외면을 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회에 대한 진심을 가진 사람들은 이 회가 얼마나 맛있는지, 회를 먹었을 때 입안에서 이렇게 살살 이렇게, 이렇게 뭔가 어떤 맛이 있나 보죠. 그런 맛을 그 제가 몰라서 못 먹는 건지도 모르겠죠. 또는 이 회를 먹음으로 인해서 나에게 주는 어떤 영양가, 건강, 그거에 대한 가치를 몰라서 제가 안 먹는 사람들도, 아, 저는 아니지만 안 먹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떤 그 가치를 잘 몰라서 그걸 안 먹는다라는 거죠. 이천십사 년도에 어, 사월에 있었던 이야기인데 세계적으로 이렇게 토픽이 됐던 이야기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이탈리아 시칠리아 섬에서 어, 어떤 시골 마을의 가정집 부엌에 걸려있던 그 수백억 원짜리 명화라는 것이 밝혀졌던 일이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알아보니까 천구백칠십 년도에 이 그림이 도난을 당했었는데 이 그림이 이탈리아로 가는 기차 안에서 발견이 되고 철도 당국, 철도 당국이 분실물 경매로 이 그림을 내놨을 때 어떤 할아버지가, 그 당시 아저씨겠죠? 그 아저씨가 단돈 삼만 원에, 정확히 삼만 삼천 원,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했을 때 삼만 삼천 원에 구매를 하여서 이 그림이 대작인 줄 모르고 자신의 집 부엌에다가 그냥 걸려두고 걸어두고 그냥 봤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어, 아저씨, 할아버지의 아들이 있었겠죠. 이 아들이 나중에 이 그림을 보면서 뭔가 평범한 그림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에 전문가에게 감정을 맡겨보니까 이 그림이 진품이었던 거예요. 이 그림이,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그 그림이 바로 이 그림인데 마지막 사진이에요. 네, 어, 네. 이 사진이에요. 잘 안 보이네요. 안타깝네요. 한번 나중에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 후기 인상파를 대표하는 화가 중에 폴 고갱이라는 화가가 있어요. 그 사람이 천팔백팔십구 년에 완성한 것으로 알려진 어, 강아지가 곁에 있는 탁자 위의 과일 풍경. 자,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강아지가 곁에 있는 탁자 위의 과일 풍경이라는 제목을 아주 네 보려고 노력을 하시는군요. 이런 제목을 가지고 있는 작품이래요. 이 작품이 어, 진품이라 했던 거죠. 이제 이 근데 이 그림이 어떤 시골 마을의 한 할아버지 집 부엌에 걸려 있었던 거예요. 당시 이 할아버지는 우리 돈으로 가치를 매겼을 때 삼만 삼천 원에 구입을 했는데 이 그림이 사백삼십이억 원짜리. 한번 가져보신 적 있으세요? 사백삼십이억 원? 없죠. 어제 우리 사냥팀 이렇게 얘기랑 같이 이번에 설, 세뱃돈을 받았니? 아, 좋겠다. <laughs> 이번에 그 어제 찬양팀이랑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떤 친구의 꿈이 돈 많은 백수라고 하더라고요. 사백삼십이억 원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돈 많은 백수가 되겠죠. 네, 저도 없어요. 근데 그런 사백삼십이억 원짜리 이 작품이 집에서 삼만 이천, 삼만 삼천 원짜리 취급을 받고 있었던 거죠. 고갱이라는 엄청난 유명한 화가의 그림이 무려 사십사 년간 시골집에서 삼만 삼천 원의 값싼 프린트물로 취급을 받고 있었어요. 세계적인 국보급으로 박물관에나 있을 법한 이 그림이, 엄청난 작품이 그렇게 취급을 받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좀 생각을 해봤을 때 가치를 알아보는 눈이 필요하구나. 우리가 어떤 그림을 봤을 때 이게 정말 진품이구나라는 가치를 알아볼 만한 그런 눈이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내가 길을 가다가 이런 문화유산을 발견하였을 때 가치를 알아보는 눈이 없다면 이 사백삼십이억 원짜리 작품이 삼만 원짜리 가치로 떨어진다라는 거죠. 최근에 뉴스에도 나왔는데 그 고속도로 공사를 하는 중에 백제 고분이 발견이 되어서 이 고속도로가 중, 공사가 중단이 되었다라는 그런 뉴스를 본 적이 있어요. 저라면 이게 백제 문화유산인지 그냥 돌인지 어떻게 알까요? 그래서 그냥 시멘트로 깔아버렸을지도 모르는데 그 관계자분들이, 공사하는 관계자분들은 그걸 알아보고 다행히 그 문화유산을 지켰다라는 이야기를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우리 인생 속에서는 새롭게 가치를 평가받아야 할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다른 시선으로 또는 다른 시각으로 이 가치를 평가하다 보니까 그 가치를 떨어뜨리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세상의 가치로 시각으로 바라다 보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가치를 너무나 떨어뜨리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와의 궤가 오랜 세월 동안 밖에 있다가 드디어 다윗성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 여호와의 궤가 무엇이냐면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진 이 십계명 돌판, 그쵸? 그리고 아론이 들고 다녔던 싹난 지팡이, 하늘에서 내려온 음식인 만나가 담긴 항아리가 담긴 이 거룩한 거룩한 보관함을 가리키는 게 여호와의 궤, 언약궤, 언약궤라고 하기도 하고 법궤라고 불리는 이 언약궤가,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돌아오게 된 거죠. 이 궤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심을 상징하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궤가 그런 것을 의미하는데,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궤를 어디를 가든지 함께 했어요. 그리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면요, 이렇게 진을 치면은 그 진 중앙에, 가장 중앙에 성막을, 그리고 그 성막 중앙에 지성소를, 지성소 안에 이 법궤를, 언약궤를, 여호와의 궤를 두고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어디를 가나 하나님의 중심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다라면서 고백하면서 일깨우면서 생각하면서 살아갔던 그만큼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게 여호와의 궤 또는 언약궤, 법궤 였습니다. 그런데 이 언약궤가 블레셋과의 전쟁에 무리하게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들고 가다가 빼앗겨 버렸죠. 그렇게 빼앗긴 언약궤가 다시 이스라엘 쪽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블레셋에서 이 언약궤가 머물러 있는 자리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기 때문에 도저히 우리가 가질 수 없다 해서 이스라엘에게 다시 돌려보냈는데, 새수레에 실어서 이스라엘 언약궤를 다시 돌려보내게 되는데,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언약궤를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그만큼 중요했던 이 언약궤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스라엘 진영에 들어온 이 언약궤를 어떻게 했는지 보면요, 그 언약궤를 왕이 있는 수도로 가져왔어야 했는데 사울 왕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또 섬기는 일에 관심이 없었던 사람이다 보니까 이 언약궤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고 이스라엘 변방에 있는 진영에서 계속 떠돌아다니게 했죠. 이스라엘 진영에 들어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 이십 년간 이스라엘 변방 아비나답이라는 사람의 집에 이 언약궤가 머물러 있었어요. 그리고 왕이 된 다윗은 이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마땅히 이 언약궤가 다시 돌아와야 된다, 이스라엘 중앙에 이 이스라엘 수도에 돌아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윗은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었고 하나님을 이스라엘 통치자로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언약궤가 과거에 이스라엘 중심에 있어서 하나님의 중심이라는 그 정체성을 다시금 일깨우기 위해서 다시는 이 다윗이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정성을 다해 하나님의 궤를 이 다윗성으로 가져오려고 노력을 합니다. 아무도 이 법궤가, 이 언약궤가 엄청난 가치가 있음을 보지 못했는데 하나님의 영광의 가치를 본 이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했던 이 다윗이 이 언약궤를 가져오는 일에 최선을 다한 거죠. 이 땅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선언을 하기 위해서 이 법궤를 가져오는 일에 절실하게 갈망하면서 이 일을 해냅니다. 물론 중간에 이 법궤를 가져오는 방법을 잘 몰라서 웃사가 죽고 이 법궤는 오벳 에돔이라는 사람의 집에 당분간 머물러 있었지만 이 법궤를 가져오는 방법을 다시금 일깨우고 알고 법궤를 가져오게 돼요. 그쵸? 제사장이 들고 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거죠. 또 어깨에다가 이렇게 메어와야 되는데 수레에 끌고 와가지고, 근데 수레에 끌고 오다니까 넘어지려니까 웃사가 만져가지고 웃사가 죽게 되는 거죠.
이렇게 법궤를 가져온 일에 최선을 다했죠. 다윗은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제사를 드리고 에봇을 입고 힘을 다하여 춤을 추면서 이 법궤가, 이 언약궤가 오는 거에서 진심을 다했어요. 나팔을 불고 즐겁게 환호하면서 이 궤를 메어오도록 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했던 이 다윗은 어느 때보다 기뻐했고 그 가치를 알아본 그는 언약궤를 메고 오는 사람들을 보았을 때 다윗은 춤을 추었는데 사무엘서 저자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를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해 추었다. 언약궤가 오는 것을 보면서 여, 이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해 춤을 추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를 보기에 좋게 보기는커녕 비난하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사울의 딸이죠. 네. <laughs> 네, 또 다른 반응이었던 거죠. 그 사람은 바로 다윗의 아내 미갈이었고, 사무엘서 저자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미갈을 다윗의 아내라고 하지 않고 사울의 딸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어, 다윗의 아내인데 왜 사울의 딸이라고 표현했을까? 이는 미갈이 다윗을 따르는 자가 아니라 사울을 따르는 자임을 이렇게 암묵적으로 보여주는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임재 앞에 교만하고 불순한 태도를, 태도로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았던 이 사울 왕과 같은 사울의 딸인 미갈 또한 하나님의 임재 앞에 기뻐하는 다윗이 뭔가 참 한심, 한심해 보였던 것 같아요. 어떻게 왕이 저렇게 경거망동하게 있을 수 있을까? 왕인데 왕으로서의 품위를 지켜야 하지 않는가? 라는 생각하면서 채통도 없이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막 그래서 다윗을 비난을 하는 거죠. 그렇게 비난하던 미갈에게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가치는 어떻게 평가되어지고 있나요? 언약궤를 빼앗겼던 엘리 제사장, 엘리 선지자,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가 있다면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고 하나님이 계시다면 전쟁에서 이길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마치 하나님의 물건 안에 가두고 자기 뜻대로 이용해 먹으려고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했던 그 당시 사람들, 그 정도의 가치로 우리는 생각하지 않나요? 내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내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꺼내는 그 정도의 가치.
그리고 사울 또한 그 정도의 가치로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변방에 머무르도록 했겠죠. 사울을 따르는 사울의 딸 미갈 또한 다윗의 왕의 체면도 잃어버리고 광대 노릇이다 하는 모습으로만 보였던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가치가 자신의 체면보다 더한 가치가 되지 못할 거라는 생각에 그런 취급으로 그 하나님의 언약의 가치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라는 그 언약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렇게 다윗이 온 마음을 다해 온 힘을 다하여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 정도의 가치, 우리는 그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진 않나요? 그러나 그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스라엘 중심, 이 다윗성으로 가져오길 간절히 소망하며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이 예배의 자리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어야 되는지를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런 가치를, 우리는 참 신경 쓸 게 많죠. 살다 보면 신경 쓸 게 참 많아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모습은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것인지 하나님을 믿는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을 모르는 사람이더라고요. 미갈과 같이 어쩌면 형식, 눈에 보이는 것, 다른 사람의 시선에 관심을 가져서 그런 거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제대로 하나님의 가치를, 하나님 옆에 나아가는 우리들의 이 가치를 잘 알아보지 못한 신앙생활을 한 것 같더라고요. 군대 생활 잠깐 이야기를 할게요. 이걸 하면 안 되는데 군대 얘기를 절대 하면 안 된다고 배웠지만 군대 훈련병 시절에 아주 강한 인상을 받았던 한 분이 계셔서 소개를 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 지으려고 해요. 군대에는 종교활동 또는 종교행사라고 하는 불리는 게 있는데, 군대에서 주말과 휴일을 이용해서 군 장병들에게 종교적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여건을 부여해준 제도를 말하는 게 종교활동이에요. 그래서 기독교, 천주교, 불교 등 종교활동을 할 수가 있는데 전도사님은 그럼 어디 갔을까요? 그쵸, 기독교로 갔겠죠. 교회로 갔어요. 근데 이 교회에 가서 저를 참 부끄럽게 한 한 사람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배를 드린 사람들 중에는 간식을 받기 위해서 교회를 가거나 아니면 정말 예배를 드리고자 교회를 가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정말 예배를 진심으로 드리는 사람을 보았는데 남들이 보기에는 쟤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뭔가 신기하게 쳐다보고 또 이상하게 쳐다보는 사람이 있었어요. 교회를 안 다닌 사람들이 보기에는 좀 아, 웃길 수 있는, 이상하게 보일 수 있는 예배 시간에, 이렇게 예배 시간에 우리 여러분들도 한 번도, 자, 중등부 예배 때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아멘!
예배 시간에, 자, 여러분들도 안 하고 있는 이, 이 아멘을 그 모든 이제 훈련병 있는 사이에서 그 한 사람만이 말씀을 듣고 아멘이라고 외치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이상하게 봤겠죠. 쟤 뭐야? 쟤 뭔데? 그런데 그 사람은 전혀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이라고 외치는 거예요. 아마 그 중에는 아멘이라는 의미를 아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를 다닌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훈련소에 들어와서 첫 예배 시간에, 그 예배 시간에 아멘을 그렇게 자신감 있게 외치는, 그리고 찬양할 때 감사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그 사람은 그 사, 그, 그, 그런 사람들 중에는 그 한 사람이 단 한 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 한 사람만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더라고요. 그 중에 저도 있었겠죠? 저도 어, 어떻게 어떡하지? 어, 창피한데? 막 이런 사람 중에 하나인데, 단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아멘! 이러면 외치면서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가치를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 사람의 시선은 주변의 시선이 있지 않고 시선이 시각이 그곳에 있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외칠 수 있고 그렇게 예배할 수 있었던 거겠죠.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배의 자리에는 분명히 그리스도인이 있었을 거예요. 전도사님과 같은 교회를 어릴 때부터 다니던 친구들도 있었겠죠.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그 자리에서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사람은 그 훈련병 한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은 그 한 사람뿐이었다라는 생각에 저는 참 부끄럽고 회개를 했던 시간이었었어요. 인생의 영광스러움을 재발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가치를 재발, 재발견하는 우리가 되길. 최고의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내어놓고 내 자신이 사라지는 것, 내 앞에 계신 주님만이 나타나는 게 최고의 예배입니다. 하나님만을 높이고자 하는 다윗의 예배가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우리 시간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정말 다윗과 같이 다윗의 예배가 우리 인생 가운데 있길 소망합니다.